안녕하세요. 토큰박사입니다. 토큰 게임 매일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초보분들도 쉽게 베팅이 가능하고 어렵지 않아요. 안전하게 베팅을 하시면 수익 창출이 가능하세요. 토큰 인기 베스트 종류 바카라, 가상경마, 월드키노, 토큰 슬롯, 포츈휠, 피쉬게임, 그래프, 하이로우, 달팽이레이싱, 가상스포츠, 토큰 룰렛이 있습니다. 동시 접속자, 배팅 베스트 하이로우가 있습니다. 최고의 인기 게임에서 칠 분 동안 연속 베팅하여 수익을 내보겠습니다. 레드에 베팅을 하겠습니다. 적중에 성공하였습니다. 로우에 베팅을 하겠습니다. 적중에 성공하였습니다. 하이에 베팅을 하겠습니다. 적중에 실패하였습니다. 레드에 베팅을 하겠습니다. 적중에 실패하였습니다. 레드에 베팅을 하겠습니다. 적중에 성공하였습니다. 레드에 베팅을 하겠습니다. 적중에 실패하였습니다. 블랙에 베팅을 하겠습니다. 적중에 실패하였습니다. 레드에 베팅을 하겠습니다. 적중에 성공하였습니다. 로우에 베팅을 하겠습니다. 적중에 성공하였습니다. 로우에 베팅을 하겠습니다. 적중에 실패하였습니다.
로우에 베팅을 하겠습니다. 적중에 성공하였습니다. 하이에 베팅을 하겠습니다. 적중에 실패하였습니다. 레드에 베팅을 하겠습니다. 적중에 성공하였습니다. 블랙에 베팅을 하겠습니다. 적중에 실패하였습니다. 블랙에 베팅을 하겠습니다. 적중에 실패하였습니다. 블랙에 베팅을 하겠습니다. 적중에 성공하였습니다. 하이에 베팅을 하겠습니다. 적중에 성공하였습니다. 로우에 베팅을 하겠습니다. 적중에 성공하였습니다. 로우에 베팅을 하겠습니다. 적중에 성공하였습니다. 하이에 베팅을 하겠습니다. 적중에 성공하였습니다. 레드에 베팅을 하겠습니다. 적중에 성공하였습니다. 로우에 베팅을 하겠습니다. 적중에 성공하였습니다.
하이로우 칠 분 동안 연속 이십이 회 베팅을 하였습니다. 출발 백이만 사천이백, 보유공으로 해서 십사 승 팔 패 하였습니다. 백육만 팔천백 순수콩 수익을 벌었습니다. 하이로우 누구나 쉽게 베팅이 가능합니다. 안전하게 베팅을 하시면 수익 창출이 가능하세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